안녕하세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오십오 회 자료모음 일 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도 흐름과 함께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고요. 후회 없는 선택과 함께 여러분들이 꼭 대박 주인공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먼저 공 다시 사 필터 십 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공 다시 사 필터 십 종 영빈도 대상수 사 수였습니다. 지난해 천백오십삼 회 제외가 된 상태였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출연 대비는 하되 안전하게 공 다시 일 처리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외되면서 공 다시 일 만족을 보였었고요. 그리고 지난해 차는 십 빈도가 없었습니다. 십 빈도가 없었고, 그리고 지난해 차 일 빈도 대상수 팔 수였습니다. 팔 수로서 지난 천백오십삼 회 제외되었기 때문에, 어, 연속 제외될 가능성보다는 기본 일 수에서 이 수까지 가능성 열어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가운데 지난해 차 대거 출연을 보였습니다. 삼 수까지 출연으로 이어졌는데요. 여러분들은 필출로서 잘 적용하시고 잘 골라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십 종 필터에서 첫 번째 필터 안타깝게 또다시 이렇게 제외가 발생하면서 연속 제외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이전 흐름에서도 천백오십 회와 천백오십일 회 연속 제외가 발생하기도 했었고 삼 회나 사 회 연속까지 계속해서 제외가 발생한 이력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차도 좀 강하게 하실 분들은 일 다시 사 적용하시길 추천드리겠고, 또다시 제외가 발생할 것을 대비한다면 제목 그대로 공 다시 사 처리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적용하시고요. 그리고 영빈도 대상수 육 수입니다. 육 수 연속 제외가 된 가운데 물론 공 다시 일로 처리하되 일 수 출현 가능성에 살짝 관심은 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상수 육 수로서 공 다시 일 처리하시면서 일 수 출현 가능성 살짝 대비는 하자. 연속 제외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또다시 제외될 가능성보다는 일 수 출현 가능성 살짝 대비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차 십 빈도 대상수 일 수입니다. 일 수일 때도 출현한 이력이 있는 만큼 일 수라고 해서 무작정 약수 처리하지는 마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난다면 꼭 챙겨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일 빈도 대상수 육수입니다. 육수로서 지난 회차 대거 출연했는데요. 이번 회차 대상수 육수기 때문에 제외될 가능성도 대비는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번 회차는 안전하게 공 다시 이 처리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회차 일 빈도 공 다시 일 처리하시길 추천드리겠고요. 이번 회차 대상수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영빈도 대상수 육수 삼 번, 십사 번, 십육 번, 이십오 번, 삼십오 번, 사십일 번입니다. 이번 회차 공 다시 일로 처리하되 일수 출현 가능성 살짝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십 빈도 대상수 일수, 일수일 때도 출현 이력이 있는 만큼 무작정 약수 처리하기보다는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난다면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접근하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륵 같은 그러한 번호기 때문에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판단하셨으면 좋겠고, 물론 이십삼 번 최장기 콜드수입니다. 최장기 콜드수로서 이쯤 되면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는 하셔야 될 그런 분위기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일 빈도 대상수 육수, 이번 회차 대상수 육수로서 제외될 가능성도 대비는 하셔야 될 것 같고, 이번 회차 공 다시 이 처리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연속으로 제외가 발생한 가운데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제목 그대로 공 다시 사 처리하시고요. 좀 과감하게 도전하고자 한다면 일 다시 사 처리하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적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잘 나갔던 놈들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잘 나갔던 놈들 팔 번, 삼십이 번 출연하면서 일 다시 이 만족을 보였습니다. 물론 천백오십삼 회 출연했던 십삼 번을 배제한 나머지 번호 중에서 이렇게 팔 번, 삼십이 번 필출로 이어졌고요. 여러분들은 필출 필터로서 잘 적용하시고 그리고 또 잘 선택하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이번에 차도 계속해서 지난 천백오십사 회 출연했던 팔 번과 삼십이 번을 배제한 나머지 번호 오 번, 육 번, 십일 번, 십삼 번, 십오 번, 이십팔 번, 삼십삼 번 중에 우선적으로 일 다시 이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팔 번과 삼십이 번이 제외수라는 의미는 아니고 팔 번과 삼십이 번은 이월수로서 여러분들이 검토해 보시고 마음에 든다면 함께 챙겨가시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지난 회차 출연했던 팔 번과 삼십이 번을 배제한 나머지 번호 중에서 우선적으로 일 다시 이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많게는 삼 수까지도 가능성은 열어두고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도 필출로서 접근하시고 기본 일 다시 이, 많게는 삼 수까지 가능성 열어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쇼츠 영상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시고요. 이번 회차 천백오십오 회 홀수 회차는 멤버십 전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멤버십 회원님들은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시고요. 최근 천백오십이 회부터 지난해 천백오십사 회까지 삼 연속 제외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전 흐름에서도 삼 연속 제외가 진행되고 필출로 이어진 흐름이 있는 만큼 이번 회차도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고요. 계속해서 열공하세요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열공하세요 누적 필터 세 개와 신규 필터 두 개가 발생한 가운데 지난해 차 누적 필터에서 이십이 번, 이십육 번 이렇게 이 수만 출연했고요. 한 개 필터에서만 필출로 이어졌습니다. 다섯 개 필터이기 때문에 동시다발 출연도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 개밖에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계속해서 지난해 차 출연하지 못했던 필터 누적 필터로서 계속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되겠고, 지금 삼 회째를 맞이하고 있는 필터 두 개와 그리고 이 회째를 맞이하고 있는 필터 두 개, 그리고 이번 회차는 신규 필터 한 개가 발생한 가운데 중복수도 여러분들이 눈여겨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우선 이번 회차 신규 필터부터 여러분들이 관찰하시되 지금 삼 회째를 맞이하고 있는 필터, 누적 필터도 좀 더 비중 있게 여러분들이 검토해 볼 필요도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 회차도 지난해 마찬가지로 필터가 다섯 개이기 때문에 동시다발 출현 가능성 살짝 열어두고 접근하셔야 될 부분이고, 특히 중복수가 많습니다. 중복수가 많기 때문에 중복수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체크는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관찰요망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관찰요망 간단한 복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차 추첨순 일 구가 삼십팔 번일 때입니다. 추첨순 일 구가 삼십팔 번일 때 구십사 회 이 회차를 발췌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확인하셨듯이 기본 일 수에서 이 수까지 출현을 보이면서 수직 이월 백 퍼센트 진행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계속해서 이 흐름이 지속된다면 구백팔십구 회에서 일 수에서 이 수 이월 발생 가능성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가운데 지난 회차 이십육 번과 이십칠 번 뽀볼 이렇게 일 점 오 수 출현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회차 수평 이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딱 한 차례 제외, 어, 출연하지 못했을 뿐 모두 출연 이어져 가고 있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평 이월 역시 관심 있게 지켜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가운데 이렇게 삼십팔 번 출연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지난 회차는 수직 이월과 수평 이월 각각 일 점 오 수와 일 수 출연하면서 전체 이 점 오 수 출연으로 이어졌는데요. 여러분들은 필출 필터로서 잘 적용하시고 그리고 또 잘 골라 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관찰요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추첨순 일 구가 삼십구 번일 때입니다. 추첨순 일 구가 삼십구 번일 때 이백사십오 회 이후의 차를 발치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기본 일 수부터 해서 많게는 이렇게 사 수까지 대거 출연하면서 수직 이월 백 퍼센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 계속 이 흐름이 지속된다면 천백이십칠 회 당번 십 번, 십오 번, 이십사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 삼십이 번 중에서 최소 일 수에서 많게는 대거 사 수까지도 가능성은 열어두고 접근하시되 평균적으로는 일 수에서 이 수 우선적으로 검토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일 다시 이 적용하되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번호가 더 있다면 삼 수에서 사 수까지도 가능성은 열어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수평 이월 최근 삼 회 연속 계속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출연 가능성 함께 여러분들이 검토하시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도 수직 이월과 수평 이월 각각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시고요. 우선적으로 수직 이월부터 충분히 고려하시고 살펴보신 뒤에 시간적인 여유가 되신다면 수평 이월도 한 번쯤 여러분들이 꼭 체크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관찰요망 누적 복귀표를 보면서 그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천백오십사 회 이십육 번과 뽑을 이십칠 번 일 점 오 수 출연하면서 오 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바로 앞전 흐름 삼 연속 출연에서 사 회 연속 이어진 가운데 계속해서 출연 대비하자, 이렇게 장기간 출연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가운데 오 회 연속 출연으로 이어졌고요. 그래서 이번 회차도 계속해서 제가 항상 드렸던 말씀, 강하게 진행될 땐 강하게 접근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이번 회차도 계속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최근 사십 회 동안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 일 수에서 이 수가 대부분입니다. 기본 일 수에서 이 수가 대부분이라는 것 아실 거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 수에서 이 수 바라보되 앞서 여러분들의 흐름을 보셨듯이 사 수까지도 출연을 보인 그러한 흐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번호가 더 있다면 삼 수에서 사 수까지도 가능성은 열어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 일 다시 이 적용하시면서 많게는 삼 수에서 사 수까지도 가능성 염두에 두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자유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선택은 자유 대상수 구수였습니다. 그리고 연속 제외가 진행된 만큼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또다시 제외가 되고 말았습니다. 최근 꾸준하게 제외 아니면 연속 제외 뒤에 필출로 이어진 그러한 흐름이었는데요. 이렇게 삼 연속 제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계속해서 제외될 가능성 배제하시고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론 또다시 제외가 될 것이 좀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은 안전하게 공 다시 삼 처리하시면 되겠지만 이왕이면 삼 연속 제외 뒤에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강하게 과감하게 일 다시 삼 필출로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겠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한 번호가 많이 포함되어 있다면 좀 더 강하게 이 다시 삼 고려하시고 접근해 볼 필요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 연속 제외가 진행된 만큼 또다시 대상수 구수가 제외될 가능성보다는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하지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좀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은 안전하게 공 다시 삼 적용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분석과 잘 비교하시고 여러분들이 필터로서 잘 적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멤버십 함께 하시고 자료모음 이 탄 영상에 올려드리는 우왕좌왕 고정수 찾기 자료도 함께 만나보시고요. 대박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입니다. 지난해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일 회전 기준 제외가 되면서 공 다시 일 만족을 했고요. 그리고 이 회전 기준 대상수 사 수로서 일 수 출연을 하면서 공 다시 일 만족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연속 출연을 보인 가운데 공 다시 일 만족을 보인 그러한 회차였습니다.
그래서 지난 회차 연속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면서 전체적으로는 일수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이 회전에서 삼십이 번 필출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각각 필터로서 잘 활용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회차도 계속해서 일 회전 이십이 번, 사 번 공 다시 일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더욱이 격주 흐름, 격주 출연, 격주 출연 대비하시면서 접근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전 흐름에도 이렇게 격주 출연이 있는 만큼 이번 회차 좀 관심을 두고 체크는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회전 기준 구 번과 오 번입니다. 구 번과 오 번 공 다시 일 처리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공 다시 일 처리하되 최근 삼 연속 출연도 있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출연 대비하시면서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겠고, 하지만 이번 회차 대상수 사수로서 좀 안전하게 일 회전도 공 다시 일, 이 회전도 공 다시 일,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공 다시 일 처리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적용하시고 때로는 과감하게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에이 비 씨 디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에이 비 씨 디 A 부분을 제외하고 B 부분, C 부분, D 부분 모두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씨 디 부분 연속 오류가 발생한 가운데 지난해 차도 일 다시 삼 강하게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가운데 지난해 이십이 번, 이십육 번 그리고 뽑을 이십칠 번까지 이 점 오 수 출연하면서 일 다시 삼 필터 범위 만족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에이비 묶음 역시 B 부분에서 이십이 번 출연하면서 일 다시 삼 만족을 보인 가운데 각각 A, B, C, D 각각 공 다시 이 만족을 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이 다시 사 만족을 보인 퍼펙트한 그런 회차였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욱이 두 번째 B 부분, D B 부분이 육 회 연속 계속 출연 이어져 가고 있는 가운데 이번 회차 B 부분 다시금 출연으로 이어질지 역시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관찰하셔야 되겠고 접근하셔야 될 그러한 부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도 기본적으로 A, B, C, D 각각 공 다시 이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꼭 활용을 하시고, 그리고 에이비 묶음 일 다시 삼, 그리고 씨디 묶음 일 다시 삼 필터로서 꼭 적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체로도 이 다시 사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적용하시면 되겠고, 물론 에이비 묶음 일 다시 삼이기 때문에 A든 B든 최소한 한 곳 이상은 출연으로 이어진다고 보시고, 두 곳 중 마음에 드는 곳이 있다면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접근하시고, 특히 이번 회차 에이비 묶음에서는 A 같은 경우에는 삼 연속 제외가 진행되고 있는 만큼 조심스럽게 출연 대비하셔야 될 그러한 부분이고, 그리고 B 부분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육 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계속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면서 접근할 필요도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이번 회차 A, B 중복수도 없습니다. 중복수가 없기 때문에 각각 출연 또 한 번쯤 여러분들이 고려하고 접근해 볼 필요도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A, B, A, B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씨디 묶음 역시 지난해 이어서 이번 회차도 일 다시 삼 적용하되 최소한 한 곳 이상은 출연으로 이어진다고 보시고, 두 곳 중 마음에 드는 곳이 있다면 그곳에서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에이비씨디 자료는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꼭 활용을 하시고 적용하시길 추천드리고 드리고 싶고, 특히 이번 회차는 B 부분 과연 칠 회 연속 출연으로 이어질지 여러분들이 좀 더 관심을 두고 살펴볼 부분이고, 그리고 A 부분 삼 연속 제외가 진행된 만큼 조심스레 출연 대비하시면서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이 필터로서 잘 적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당당하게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당당하게 좌측 똥밭의 부분에서 사 번과 이십칠 번 출연을 보였었고요. 그리고 금돼지 부분 이십이 번 출연하면서 이 점 오 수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지난해 차 어, 똥밭의 부분 격주 출연 또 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가운데 출연으로 이어졌고요. 그리고 금돼지 부분 장기간 제외가 진행된 만큼 조심스럽게 출연 대비하시라고 말씀도 드렸는데요. 이렇게 각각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각각 출연 이어지면서 연속 제외가 아닌 필출로 이어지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조심스레 연속 출연 가능성 충분히 내다보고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똥밭의 부분 연속 출연 가능성, 연속 출연 가능성 충분히 고려하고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물론 금돼지 부분 오랜만에 출연으로 이어진 만큼 계속해서 출연 이어질 가능성도 한 번쯤 여러분들이 체크는 하시고 접근하셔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또다시 필출 가능성 열어두고 기본 일 수에서 이 수, 많게는 삼 수까지도 가능성 염두에 두고 필출 넣어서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론 각각 흐름, 독립된 흐름인 만큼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각각 챙겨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최근 천백사십사 회처럼 양쪽 모두 출연 이후 다시금 양쪽 모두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대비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첫 번째 필터, 그리고 세 번째 필터, 그리고 다섯 번째 필터에서 각각 삼십팔 번, 이십이 번, 그리고 이십이 번 중복된 번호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오랜만에 중복수 출연으로 이어졌는데요. 지난해 차 중복수가 이십이 번, 사십오 번, 대상수 이 수였습니다. 대상수 이 수일 때도 출연한 이력이 있는 만큼 신중하게 접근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후회 없는 선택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계속해서 중복수 관련부터 여러분들이 검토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연속 출연 가능성 충분히 대비하시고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중복수는 이십일 번, 이십일 번, 그리고 이십사 번, 이십사 번, 그리고 삼십일 번, 삼십일 번, 그리고 삼십칠 번, 삼십칠 번 이렇게 대상수 사수입니다. 이십일, 이십사, 삼십일, 삼십칠 번 이렇게 중복수 사수인 만큼 연속 출연 가능성 충분히 고려하고 접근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회차 다섯 개 필터 각각 흐름으로 볼 때 여러분들이 좀 더 관심을 두고 살펴볼 부분이 다섯 번째 필터, 다섯 번째 필터 조심스럽게 연속 출연 가능성 충분히 고려하고 접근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물론 첫 번째 필터와 그리고 세 번째 필터도 계속 출연 대비하시면서 살펴보셔야 되겠지만 우선적으로는 다섯 번째 필터부터 여러분들 충분히 검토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필터와 네 번째 필터 연속 제외가 진행된 만큼 조심스럽게 출연 대비는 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삼 연속이나 삼 연속 제외되거나 아니면 사 회 연속 제외 뒤에 출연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이렇게 연속 제외된 뒤에도 출연으로 이어진 가능성, 이어질 가능성이 충분하기 때문에 현재 연속 제외가 된 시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관찰하시고 접근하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래서 이번 회차 다섯 번째 필터 연속 출연과 함께 두 번째 필터와 네 번째 필터 조심스럽게 연속 제외 뒤에 필출 가능성 내다보시고 접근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와 세 번째 필터 역시 계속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 대비는 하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각각 독립된 흐름인 만큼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곳이 있다면 그곳에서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전체적으로도 이 다시 사 필출 필터로 꼭 적용하시고 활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복수 관련해서 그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회차 대상수 이 수 이십이 번 사십오 번 이십이 번 출연으로 이어졌고요. 이전, 이전 흐름을 보시게 되면 연속 출연 가능성 이렇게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연속 출연 가능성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고려하시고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더욱이 장기간 제외가 진행된 만큼 출연 이후에 다시금 제외될 가능성보다는 연속 출연 가능성에 살짝 관심을 두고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멤버십 함께 하시고 네이버 카페에 올려드리는 잘 뽑아봐봐 자료도 함께 만나보시고요. 대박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지난 추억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지난 추억 연속 출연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가운데 팔 번 당번 출연을 보이면서 연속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최근 연속 출연을 보이지 못했지만 전체 흐름상 연속 출연이 강하기 때문에 연속 출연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린 부분이었고, 연속 출연을 보인 가운데 이번 회차 계속해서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겠고요. 우선 기본 일 수에서 이 수 필출로 접근하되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 수 이상 삼 수, 사 수까지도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사십 회 동안 흐름상 대부분이 일 수와 이 수를 만족하고 있고 가끔씩 삼 수와 이전 흐름에서는 사 수까지도 출현을 보인 이력이 있는 만큼 기본적으로 일 다시 이 적용하되 여러분들이 보실 때 마음에 드는 번호가 더 있다면 삼 수, 사 수까지도 개수 상관없이 모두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시고 이번에 차도 필출로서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천백오십오 회 자료모음 일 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맹신쪽박, 소신대박 잊지 마시고 소신껏 흔들림 없이 후회 없는 선택하시고 꼭 대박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